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판박이 초코 버스켓 짱구도 못 말려 판인데, 이거 뜯으면은 초점 좀 이거 뜯으면 이거를 판박이로 할 수 있대요. 일단 이 포장지부터 벗겨볼게요. 포장지를 벗기니까 이렇게 되는데, 이 포장 일단 이거 놔두고 일단 과자부터 뜯어볼게요. 이렇게 뜯었는데 칸초처럼 생겼네요. 와니아만가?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칸초랑 비슷한데 안에 초코만 약간 녹아있는 느낌. 짱구 흰둥이 버전 먹어볼게요. 또 먹어볼게요. 맛평가는 말해 뭐해. 비슷한 거는 그냥 칸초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, 라방!